결과물의 품질을 결정하는 요소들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모델링의 디테일과 정확한 식재 모델입니다. 하지만 정말 식재, 시설물, 포장 요소만 존재한다면 아무리 멋지게 만들었더라도 굉장히 비어있는 느낌을 받을 겁니다. 따라서 공공의 공간이라는 조경의 의미를 갖게 해주며 공간의 설계 의도를 보여줄 수 있는 다양한 연령층과 형태의 사람들과 도심을 표현한다면 빠질 수 없는 여러 형태와 색상의 차량들 또한 중요한 모델 중 하나입니다. 우선 사람 모델은 사람 라이브러리에서 제공됩니다. 다양한 사람 모델들이 있지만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쓰리디 혹은 투디 여부입니다. 두 번째는 애니메이션 여부입니다. 사진과 영상 중 사진으로 결과물을 제작하고자 한다면 두 가지 분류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영상으로 결과물을 제작하고자 한다면 쓰리디 및 애니메이션 여부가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애니메이션도 세 가지가 존재합니다. 첫 번째, 제자리에 서서 다양한 행위 반복. 두 번째, 앉아서 다양한 행위 반복. 세 번째, 걷거나 뛰는 동작 반복입니다. 나중에 영상에서 이동 옵션을 적용했을 때 쓰리디 및 애니메이션이 적용된 사람이 아니라면 적용되지 않거나 적용이 되더라도 굉장히 어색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분류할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결과물 종류에 상관없이 쓰리디 및 애니메이션이 적용된 사람 위주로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께 당부하고 싶은 것은 사람 모델은 내가 어떤 의도로 설계했는지 보여줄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따라서 그냥 의미 없이 배치하는 게 아니라 나름의 스토리를 입혀가면서 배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사람 모델은 의도를 보여주는 동시에 휴먼 스케일이라는 단어로 사용되는 스케일의 척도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차량은 도심을 표현할 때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며 운송수단 라이브러리에는 다양한 차량들이 존재합니다. 다양한 종류가 존재하지만 주로 사용하는 모델은 자동차, 버스이며 가끔 자전거 보관대에 거치된 자전거를 표현한다면 자전거 모델을 사용하고는 합니다.
그리고 자동차의 경우 운전자가 있는 모델과 없는 모델이 존재하니 확인 후 배치하시길 바랍니다.